어제에 이어 오늘도 심한 강추위는 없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하늘 맑은 가운데 현재 기온은 0도, 한낮 기온은 9도로 기온 어제보다 높겠고요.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그래도 출근길에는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기는 건조합니다. 울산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서 대기는 점점 더 메말라 가겠습니다. 실내에서는 가습기를 틀거나 젖은 수건을 널어놓는 등 적정 습도를 맞춰주시는 게 좋겠고요. 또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동남권 하늘 대체로 맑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경주가 영하 5도, 양산은 영하 3도, 울산과 부산은 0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경주가 8도, 울산 9도, 부산과 양산은 10도로 어제보다 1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울산 앞바다에서 최고 2m, 동해남부 먼바다에서는 최고 2.5m까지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하늘 맑겠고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